일주는 따뜻한 흙 위의 새싹입니다. 부드럽지만 중심이 단단하고 겉으로는 온화하지만 속엔 자기 기준이 뚜렷한 사람. 2026년 병오년은 그 흙이 태양을 받아 달궈지는 시기입니다. 멈춰있던 일들이 다시 움직이고 당신의 책임감이 신뢰로 바뀌는 해입니다. 이 해의 기운은 당신에게 질서의 재정립을 요구합니다. 주변의 변화 속에서도 당신만의 방식으로 균형을 잡을 때 모든 흐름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원국의 수가 있다면 그 물이 흙의 온도를 조절해줍니다. 감정이 안정되고 냉정한 판단이 빛을 발하죠. 협상이나 조율, 기획의 자리에서 당신의 통찰력이 인정받게 됩니다. 반대로 화가 강한 사람이라면 열정이 지나쳐 일의 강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혼자서 다 해내려 하기보다 협력 구조를 만들어 불의 열기를 분산시키세요. 올해의 복은 혼자보다 함께 있습니다. 목이 강한 사람이라면 이상과 현실이 충돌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완벽한 그림보다 현실 가능한 한 걸음이 중요합니다. 작은 실행이 올해의 성장을 만듭니다. 금이 강한 사람이라면 당신은 올해 틀을 세우는 사람이 됩니다. 조직 안에서 체계를 만들고 사람을 키워내는 역할이 행운을 부릅니다. 병오년의 기묘일주는 뜨거운 세상 속에서 균형을 다시 세우는 사람입니다. 속도가 아니라 방향, 성과보다 안정이 올해 핵심이에요. 흙은 달궈질수록 단단해집니다. 당신의 질서가 곧 운이 됩니다.